어, 이 아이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인터넷에 현재 많이, 어, 많이 퍼져 있고 많이들 알고 계시는 사건인데, 어, 이름이 존 베넷 램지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이고요. 어, 컴퓨터 회사 경영자인 아버지랑 미스 웨스트버지니아 출신의 어머니 밑에서 자랐던 소녀로, 어, 이 가족이 어, 굉장히 부유한 집안이었어요. 가-, 그 당시에 살던 집이 방만 열다섯 개가 될 정도로 상당히 대저택인, 어, 부유층의 집안이었습니다. 램지의 어머니에게는요, 목표가 하나 있었어요. 어, 자신이 젊을 때 해내지 못했었던 미스 아메리카 미인대회죠. 어, 이 꿈을 딸이 대신 이루게 하기 위해서요, 각종 콘테스트에 참여를, 어, 시키고 있었고 딸의 매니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램지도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아주 뛰어난 외모와 끼로 인해서 여러 콘테스트에 수상을 하면서 어느 정도의 인지도를 쌓고 있었어요. 어, 램지의 어머니가 당시에, 어, 딸을 너무 어린데도 불구하고 혹사시킨다라는 손가락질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족은, 어, 서로 나름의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화목한 집안이었어요. 그러던 천구백구십육 년, 이십 년 전의 오늘입니다. 크리스마스 새벽이었어요. 램지는 집안에서 감쪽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어, 실종 전날이 이랬어요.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이십 년 전이었어요. 어, 크리스마스 밤에 존 베넷 램지네 가족이, 어, 다른 이웃 가족의 크리스마스 파티에 참석을 했습니다. 파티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어, 램지가 잠에 들었어요. 집에 도착한 아버지는, 어, 잠들은 램지를 그대로 들어서 침대에다가 눕힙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방문을 닫았어요. 이때가 아홉 시 삼십 분이에요. 그날 밤은 그렇게 끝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다섯 시가 됐어요. 램지의 어머니는 아침에 일어나서 부엌으로 가고 있었는데 계단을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계단에 뭔가가 떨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노란색 메모지였는데 이 종이는요, 두 장 반짜리 협박문이었습니다. 어, 실제 편지의 복사본이에요. 어, 내용이 이래요. 우리는 소규모의 외국인 집단이다. 딸을 보고 싶으면 아래의 내용을 그대로 따라라. 십일만 팔천 달러를 준비해서 오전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걸려올 전화를 기다려라. 내일 통화에서 돈을 전달할 방법에 대해서 말해주겠다. 만약 이 사실을 경찰이나 에프비아이 등에 알린다면 딸의 목을 자를 것이다.
은행에 알리거나 준비한 돈에 표시나 추적 장치를 심어놔도 딸은 죽는다. 우리는 법 집행기관들의 수사 방법을 잘 알고 있다. 그러니 우리의 지시를 조용히 따라라. 라고 하는 내용의 편지였습니다. 협박문을 읽은 어머니는요, 달려가서 램지의 방문을 열어봤습니다. 하지만 이 편지의 내용대로 램지는 감쪽같이 사라진 상태였어요. 전날 밤에 집에 들어온 지 여덟 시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램지의 어머니는 아침 다섯 시 삼십 분이 넘어서 이 편지를 읽고 난 뒤에 경찰서에 딸이 납치됐다면서 신고를 했어요. 신고를 받고 집으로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별다른 증거나 흔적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협박 편지 내용대로 범인의 연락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범인의 예정 시간이었던 오전 열 시가 훨씬 지났는데도 전화가 걸려오질 않았습니다. 전화가 오는 것을 포기한 경찰과 가족들은요, 가족의 친구들과 함께 혹시 모를 다른 증거를 찾기 위해서 집안을 수색하기 시작했어요. 어이없게도 램지가 집안에서 발견이 됩니다. 어, 지하실이었는데 당시에 와인 저장소로 사용하고 있었대요. 이 집 지하실에서 램지가 평소에 아끼던 흰색 담요를 덮은 채 발견됐어요. 어, 하지만 이미 사망해 있었습니다. 발견 당시에 시신의 상태를 이제 그려놓은 거죠. 목이 나일론 끈으로 졸려 있었고요. 이 목의 한쪽 끈이 다른 팔에 같이 묶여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예측하기 좀 힘든 형태가 보였는데 입안이 지금 안 보이지만 접착 테이프 본드로 막혀 있었어요. 그리고 한쪽 손에는 하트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어, 직접적인 사인은 목이 졸려서 죽은 교살이었어요. 어, 입으로 본드를 막은 뒤에 살해하는 방식, 그리고 뭐 손에 또 하트를 그리는 방식으로 봐서 범인인 사람은, 어, 소아성애자로 보여지고, 아이를 납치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목적에 따라서 범행을 저지르려던 순간, 어, 흥분을 하면서 아이를 살해하게 됐고, 이것들을, 어, 납치를 전문으로 하는 외국인 범죄 집단으로 생각하도록 위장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는 이상한 점도 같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어, 범인이 램지를 살해한 뒤에 그렇다면은 어째서 가짜 협박문을 만들어놨냐는 거죠. 아이가 이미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없는 것처럼 편지를 썼다는 거죠.
범인은 실제로 이 범행 과정에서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사용했습니다. 지하실로 내려가는 계단이 어두웠어요. 그래서 지하실 입구에 있는 손전등을 사용했는데 이 손전등은 평소에 이 집에서 건전지를 넣어놓지 않았습니다. 근데 램지가 발견되면서 손전등에는 건전지도 채워져 있었고요. 용의주도하게 손전등과 건전지의 지문은 닦아서 사용했습니다. 이상하죠? 이게 가능하려면요, 범인은 미리 건전지를 들고 집에 들어와서 범행을 했다라는 얘기가 돼요. 자, 즉 이 집안에 손전등은 있지만 건전지까지 들어있지는 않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애초에 외부인 소행이라면은 자신이 손전등을 준비해서 범행을 하는 게 상식적이에요. 자, 정황상 범인인 사람은 상당히 위험한 과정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어, 실제로 아동납치 용의자가 부모, 부모에게 편지나 전화를 걸면서 협박을 하게 되면요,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자신의 정보를 노출시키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요. 따라서 이러한 방식은, 어, 범인에게는 상당히 약점으로도 남을 수 있는, 어, 행위가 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범인이 가족이 언제 깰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것도 이 집안의 메모지와 볼펜을 찾아서 쓰는 협박장이었습니다. 협박문을 남기고 협박문에서 자신의 필적 조사나 자신과 관련된 어떤 증거가 발견될 수도 있는데 이러한 위험한 과정을 거쳤다는 거죠. 어, 그럴 수 있는 사람, 이 과정을 할 수 있는 사람 또는 그래야만 하는 사람이 용의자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존 베넷 램지는요, 평소에 야노증도 앓고 있었습니다. 야뇨증이 있었다래요. 자, 그러면은 대강 용의자를 그려낼 수가 있겠죠. 어, 바로 부모가 됩니다. 야뇨증을 이유로 혼을 내던 부모가 홧김에 아이를 살해한 것이 아닐까 하는 가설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협박문은 예정된 시간에 전화가 오지 않았고 시체는 지하실에서 발견된 것으로 봐서 가짜로 확인됩니다. 그죠? 램지가 외부 침입자에 의해서 유괴된 것으로 위장한 것은요, 아빠나 엄마가 되는 사람이 처음부터 살해할 목적이 아닌 야뇨증을 이유로 혼을 내던 중에 실수로 살인을 저지르게 됐습니다. 자신도 놀랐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위장하기 위해서 급하게 여러 가지 이상한 흔적들을 남겼던 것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이유를 어, 들어서 경찰이 수사 초기에 이 사건의 범인을 램지의 부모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수사 방향이 부모 쪽으로 진행됐어요. 어, 하지만 부모를 범죄, 범인으로 함부로 단정할 수도 없는 게 이날 눈이 상당히 심하게 내렸습니다.
정황상 램지의 부모가 범인이 되는 것이 맞아 보여요. 어, 눈 쌓인 집 외부와 집 내부에서도 별다른 침입 흔적이 발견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흔적들로 보면은, 어, 램지의 성을 목적으로 살해한 것 같고 직접적인 사인이 교살이라는 사실로, 어, 부모를 용의선상에 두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실수로 아이를 혼내다, 혼내다가 죽였는데 그게 목을 졸라 죽인 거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목을 조르는 사람은 죽음, 죽는 순간까지를 확인하면서 조르게 되기 때문에 이건 실수가 아니라는 거죠. 어, 이렇게 램지의 부모는 경찰에게 범인 취급을 받으면서 거짓말 탐지기 검사까지 받습니다. 어, 하지만 그 뒤에 수사 협조에 불응하기 시작했어요. 어, 범인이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부모들은 자체적으로 사설 탐정을 고용해서요, 아이가 침입자에 의해서 살해되었다라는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부부를 기소하기 직전까지 갔던 경찰은요, 직접적인 증거가 드러나지 않은 채로 이러한 정황만 가지고는 기소하기를 포기합니다. 그래서 이 부부의 혐의가 풀리게 돼버려요. 그렇게 사건이 해결되지 않고 칠 년이 흐릅니다. 경찰은 새로운 용의자를 지목을 했어요. 이번에는 램지의 친오빠였습니다. 당시에 존 베넷 램지는 범인에게 저항을 하면서 어, 범인의 혈액 일부가, 음, 램지의 손톱과 신체 일부 그리고 속옷에서 발견이 됐는데 이게 친오빠의 것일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천삼 년이랑 이천팔 년에 디엔에이 감정을 합니다. 하지만 친오빠의 것이 아닌 걸로 밝혀져요. 그래서 존 베넷 집안의 결백이 증명됩니다. 그리고 다시 몇 개월이 지났어요. 어, 램지와 평소에 같은 댄스 학원을 다니고 있던 또래의 여자아이가 누군가에게 납치될 뻔한 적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어, 램지를 살해했던 범인이 이번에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은 아닐까 하는 추측을 했었는데요. 그렇다면은, 음, 범인은 존 베넷 램지의 주변 상황을 잘 알던 소아성애자로 생각해서 용의자를 추려낼 수도 있겠죠. 어, 그래도 이상한 점은 구십육 년 당시에 사건이 벌어질 때 범인이 썼던 가짜 협박장이 문제였습니다. 어째서 협박문에 십일만 팔천 달러의 몸값을 준비하라라고 했던 걸까요? 이런 부분이 해결되지가 않았어요. 가짜 협박문이긴 했지만 의심할 부분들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십일만 팔천 달러는요, 당시에 램지 아버지의 회사 보너스 금액과 일치하는 금액이었어요. 범인이 그냥 쉽게 십이만 달러라고 해도 됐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십일만 팔천이라고 적었어요. 그러니까 범인은 존 베넷 집안의 사정을 정확히 알고 있던 사람이고 내부 상황을 알고 있고 이미 파악하는 사람이다 라고 가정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가정을 하자니 그렇다면 범인은 어째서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어, 부자인 이 램지 집안에 고작 그 정도의 금액만 요구했을까? 이 이유가 뭘까라는 의문이 따르게 됩니다. 사건이 미제로 남게 되어 결국 뚜렷한 용의자를 하나 가려내지 못합니다. 어, 범인이 어디에서 어떻게 침입했는지도 파악을 하지 못한 채 사건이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아동 살해 사건이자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됩니다. 이후에 자신이 범행을 했다, 범인이라면서 자수하는 사람이 나타난 적이 있긴 했어요. 이천육 년에 아동 포르노 범죄로 체포되었던 존 마크 카라고 하는 전직 교사인데요. 자신이 램지를 죽였다라면서 주장을 한 거예요. 어, 하지만 경찰에 의해서 디엔에이 조사했고 어, 증거 대조해봤지만 무혐의로 처리됩니다. 단순하게 자신이 그냥 관심을 끌기 위해서 거짓말한 걸로 밝혀집니다. 어, 현재 에프비아이의 범죄자 데이터베이스에서는요, 어, 아직도 램지의 속옷에서 발견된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자가 아직도 나타나고 있지 않으면서 이 사건이 영구 미제 사건으로 남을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에서 있었던 어, 미해결 사건인 존 베넷 램지 살해 사건이었습니다.